대한민국의 모든 부모님들이 건강하길 바라며 병원 진료 끝내고 혼술하러 가고 있어요. 신설동 왔어요. 와, 너무 뜨거워요. Hi, 보보입니다. 오늘 제가 갈 곳은 유명하지도 않고 아는 사람만 안다는 가맥집인데 여기 가성비가 그렇게 대박이래요. 후다다닥 가보겠습니다. 여기 동아마트 갈 거예요. 안녕하세요. 와, 가격 미쳤다. 감자전이랑 비빔국수, 후레쉬 카스 주세요. 비빔국수. 네. 네. 술은 직접 꺼내 먹는. 새로 먹을까? 여기에 맥주 카스. 너무 덥다. 요런 느낌이네요. 감자전을 직접 갈아서 해주시네요. 아, 안주 나올 때까지 기다리려고 했는데 안 되겠군. 아, 목이 마르니까. 아, 짠. 와, 시원해. 아. 와, 더운 여름에는 비빔국수 미쳤다. 거기에 직접 갈은 감자전까지. 와, 이거 진짜. 아, 제가 여기를 한 3, 4일 전에 왔었는데 그때 저녁 타임에 왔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웨이팅 때문에 촬영을 못했어요. 오늘 날 잡고 대낮부터 왔습니다. 아, 와, 제가 또 면러버잖아요. 와, 이거 양이 미쳤어. 이게 5,000원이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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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치네. 와, 여기가 검색도 잘 안 되고 진짜 아는 사람만 아는 곳인데 내가 이런 곳을 알게 됐다는 거에 진짜 감사하다. 짠!
와, 감자전. 저는 그 감자채에 썬 감자전보다 이렇게 강판에 갈은 걸 더 좋아하지. 응. 응. 제가 진짜 그 노포 가맥집을 안다면 알고 가본다면 좀 가봤던 경험이 있는데, 사실 그런 데도 맛있지. 하지만 가격이 조금 비싸거나 아니면 조금 정성이 들어간 음식은 많이 없단 말이야. 보통 인스턴트 이런 거 바로바로 해줄 수 있는 거. 라면 아니면 햄구이, 그냥 튀김, 만두튀김 이런 것들인데, 와, 여기는 뭔가 정성이 들어가 있는, 아, 이거 감자전에다가 이거 올려가지고 미쳤다. 와, 여러분 이거거든요. 이거, 이거, 이거. 저의 친어머니 보고 계신가요? 죄송해요. 사실 엄마가 해준 것보다 더 맛있어. 와. 여기 근처에 계신 분들이 약간 그 외상하고 와서 결제하고 약간 요런 분위기네. 냠냠 냠냠냠냠 맛있겠지. 제가 웬만한 가맥집을 다 가봤는, 아는 데는 다 가봤는데 넘버원이다. 넘버원이야. 그리고 일단 사장님 부부가 너무 친절해. 다른 분들도 그런지 모르겠지만 저는 아무리 맛있어도 친절하지 않으면 안 가요. 괜히 내 돈 주고 먹는데 굳이 불친절하게 서로 기분 나쁨 하면서 먹을 필요가 뭐가 있냐는 거지. 그래서 불친절하면 두 번 다시 안 가.
짠!
금방 구운 건데 좀 조금만 드세요.
감사합니다. 이게 정이야. 이게.
순대볶음이에요. 그거 왜 몰라?
그러니까. 너무 감사해요. 와, 이게 정이지, 이게. 제가 방금 딱 우리 사장님 부부 너무 친절하시다 딱 이렇게 얘기했는데 진짜 아마 듣지는 못하셨을 거야. 원래 친절하신 분들은 막 이렇게 퍼줘. 와. 사장님 음식들이 다 맛있어요. 지금 벌써 다 먹었어. <laughs> 아, 진짜. 아, 진짜. 여기서 이거는 더 안 먹으면 예의를 모르는 친구고 짝퉁 바가지야. 그냥 무조건 또 먹어야지. 아니, 이 순대볶음에 진짜 소주 각인데. 와, 짠. 와, 이거 제가 진짜 엑기스만 긁어 긁어서. 와, 뭐라 그래야 돼? 이거 완뚝. 와, 제가 괜찮으시다면 만두도 하나 해달라고 할게요. 선생님, 저 군만두 하나 더 먹어도 돼요? 네, 감사합니다.
그 냉동만두인데 우리 만드는 만두가 아닌데.
원래 만드는 만두 있다고 해도.
예, 이게 가을에는 하거든, 여름에 안 하고.
아, 오늘은 안 돼요?
예.
그 만드는 만두 봤거든요. 그러면 다른 거.
예, 그 만두가 지금 그 가을에래요.
햄부침? 네. 아, 아쉽다. 진짜 사장님이 그 수제로 만든 만두 그거 엄청 맛있다 그랬는데. 다음 가을에 다시 와야겠어요. 지금 그걸 못 먹었어. 그래도 뭐 햄이야 기본이니까. 짠. 아, 뭘 먹어, 뭘 먹어. 뭘 먹어도 맛있으니까 뭐. 어차피 실패란 없다. 뭐든지 맛있다. 응. 감사합니다.
치울게요.
네. 아, 오늘 나 진짜 감성 터졌다. 미쳤다. 정리를 약간 조금 한번 할까? 너가 이제 메인이야. 너. 계란 넣어. 술 넣어. 아, 짠. 와, 진짜.
이렇게 하죠. 그냥 집 갈래 아니, 집 갈래만.
클리어하는 중입니다. 여기 그 브레이크 타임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없어요. 그래서 아마 점심시간 지나고 아마 쉬시는 타임일 텐데 제가 지금 이러고 있으니까 아마 편하게는 못 쉬시겠. 물론 여기 계시긴 했는데. 에휴, 한잔 합시다. 짠. 저 자꾸 풀었어요. 아니, 터질 것 같아서 안 풀 수가 없었어, 진짜. 짠. 아, 좋다. 엄청 신기한 시스템이네요. 그냥 막 하고 그냥 막 결제해. 와, 뭔가 친근하고, 그러니까 이게 손님과 주인 간의 그 신뢰가 좋다는 거야. 요즘 같은 시대에도 그렇구나. 야! 내 얼굴 다 가려졌다. 응, 아니야. 응. 막잔해야 되겠다. 와, 진짜 너무 맛있다. 와, 짠. 그 누구든 휴게 시간은 소중하니까요. 제가 진짜 웬만한 강추하는 집이 많이 없는데. 아, 잘 먹었다. 신났네, 신났어. 열무국수까지. 안주 3개 먹방 끝. 가야지. 내 집으로, 내 집, 내 집. 사장님 계산할게요. 아까 내가 꺼낸 25,000발. 얼마예요?
소주 하나 캐먹잖아.
맞아요. 햄부침, 비빔국수, 거기에 감자전.
22,000원.
22,000원 이렇게요.
감사합니다.
네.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잘 먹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너무 맛있어.
갈래.